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법학대학원에서 국제투자법을 공부하는 유근석입니다. 십이월부터 해커스반을 수강을 했는데요. 처음 십이월에 응시한 토플 시험에서는 알씨 이십오 점, 엘씨 십팔 점, speaking 이십 점, writing 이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시험에서는 총점 백사 점으로 알씨 이십육 점, 엘씨 이십육 점, speaking 이십사 점, writing 이십팔 점을 받았습니다. 저는 처음 보았던 시험부터 마지막에 본 시험까지 총 십구 점이 상승했습니다. 전 그동안 한국에서 국제투자법을 공부하면서 졸업을 하면 꼭 해외 유학을 다녀와서 제 분야의 전문성을 키우고 해당 분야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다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꼭 넘어야 할 고비가 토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플을 집중적으로 짧게 공부해서 끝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분은 엘씨의 김지연 선생님인데요. 선생님의 가장 큰 장점은 단기간에 점수를 향상시켜 줄 수 있도록 그 실전 감각을 최대한 높여준다는 점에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십이월에 봤던 시험에서 엘씨가 십팔 점에 불과했지만 김지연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엘씨가 이십구 점으로 급격하게 향상했다는 것을 본다면 어, 이러한 선생님 강의의 탁월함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으로는 writing의 이지연 선생님을 들 수 있는데요. 음, 이지연 선생님께서는 해커스반에서 처음 뵀는데 선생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 현존 최고의 템플릿을 바탕으로 모든 문제에 어떻게 변형을 시킬 수 있는지를 빠른 시간에 터득하도록 굉장히 잘 도와주신다는 점입니다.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은 점이라고 한다면 선생님들의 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플의 최신 경향과 시험 응시 팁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 그 좋은 자료들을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최고의 선생님들께서 해주시는 강의 덕분입니다. 첫 번째로는 해커스반 스터디의 활기찬 분위기인데요. 어, 우리 해커스반 스터디에서는 다양한 학생들이 함께 모이기 때문에 긴장감을 유지를 하면서 즐겁게 공부를 지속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해커스반 담당 선생님께 질문을 드릴 기회가 주어진다는 건데요. 정말 모두가 머리를 쌓아 모아도 알기 어려운 문제들은 어, 선생님께 질문함으로써 공부의 수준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었어요.
저는 해커스 어학원을 다닐 때부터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매일 초록이 문제풀이 과정을 함께 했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어휘 실력을 꾸준히 강화해 나간 것이 단기간에 성적을 향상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해커스 어학원은 각 영역별로 여러 선생님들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런 선생님과 교류를 하면서 공부를 꾸준히 지속하신다면 분명 단기간에 고득점을 획득하는 것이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다른 학원에서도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실력과 노하우를 갖춘 선생님들의 좋은 강의, 그리고 훌륭한 템플릿 등을 통해서 성적 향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